이천이십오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특강 마지막 현대시 들길에 서서 삼십오 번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작품 분석 들어갑니다. 푸른 산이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 이라고 했습니다. 비유가 되겠죠. 비유입니다. 비유. 자, 주체에 해당하는 게 누구야? 푸른 산 플러스가 되겠고요. 이 푸른 산과 내가 닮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푸른 산과 닮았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걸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화자가 표면적 화자야, 이면적 화자야? 표면적 화자, 겉으로 드러나는 화자인 내가 푸른 산이라는 플러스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흰 구름을 지니고 살듯이라고 했는데, 자, 내가 마치 푸른 하늘을 머리 위에 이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또 등치시키고 있습니다. 음, 닮았다 이거야. 푸른 산 위에 구름이 있듯이 내 위에 푸른 하늘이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흰 구름 플러스고요. 어, 푸른 하늘도 플러스인데, 이건 지금 같은 색 다른 색, 푸르다, 희다라고 하는 서로 다른 색이 나란히 나와 있기 때문에 색채 대비다라고 이제 설명할 수 있겠죠. 색채 대비입니다. 색채 대비. 자, 기억해야 할 것은 동일시와 색채 대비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연으로 가시면 하늘을 향하고 향, 하늘을 향하여 정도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하늘을 향하여 두 팔을 벌리고 서 있는 것. 자, 이게 마치 무엇의 모양과 비슷해? 산의 모양과 비슷해요. 내가 산의 모양과 비슷해요. 자, 그래서 자, 하늘을 향하고 라고 했으니까 어디 어딘가를 향한다라는 거니까 얘는 지향하는 대상, 추구하는 대상, 동경하는 대상이 되겠죠. 음. 그래서 당연히 이 푸른 하늘의 하늘이니까 아, 긍정적인 플러스가 되겠고요. 어, 산림처럼인데 비유적인 표현이야. 이 산림은 원관념이 화자 자신이 되겠죠. 나. 아, 화자 자신이 산림처럼, 어, 숲처럼 두 팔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자, 형광펜으로 색깔하겠습니다. 어디? 여기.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숭고하다. 아주 어, 고상한 일이다. 아주 고상한 일이다. 훌륭한 일이다. 이런 뜻이에요. 매우 높은 일, 고매한 일이다. 이런 뜻이에요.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라고 냐라고 했으니까 의문형 문장을 쓰고 있지만은 느낌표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죠. 그래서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매우 숭고한 일이다라고 하는 설의적인 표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영탄적인 표현이기도 한 것이죠. 설의법, 영탄법 다 됩니다. 설의법, 영탄법 다 되고요. 음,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매우 숭고한 일이다 라는 뜻을 강조하는 설의적인 표현, 그리고 느낌표 붙이는 거 가능한 영탄법까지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숭고한 일이다 라고 화자가 처한 현실 자체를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다시 뭐라고요? 긍정적으로 수용한다.
지금 에어컨을 너무 강력하게 <laughs> 틀어놔가지고, 예, 막 흔들릴 정도야 지금. 어, 그래서 잠깐 에어컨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되게 막 흔들리죠? 네. <laughs> 그래서 잠깐 끌게요. 오케이. 자, 선생은 좀 덥더라도 화면이 흔들리지 않아야 되겠죠? 조금 나아질 거예요. 자, 갑니다. <clears throat> 두 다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그랬습니다. 젊은 삶, 산맥으로 삼고 했어. 두 다리가 누구의 다리겠어요? 당연히 이 두 다리는 아까 두 팔도 화자의 팔, 그리고 두 다리도 화자의 다리입니다. 비록 연약하지만 힘이 크지 않지만은 젊은 산맥으로 삼고, 이게 또 비유적인 표현이 되겠죠. 비유적인 표현이죠. 마치 내가 산인 것처럼 산의 일부인, 자, 젊은 산맥, 과도 같은 나의 일부인 두 다리, 이런 거죠. 부절히 그런 얘기인데, 부절히 끊임없이, 이런 끊임없이 부절히 쉬지 않고, 이래 쉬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쉬지 않고 움직인다는, 자, 누구? 둥근 지구를 밟고 있으니까, 그죠? 이 발, 어, 둥근 지구를 밟았기 때문에, 연약하지만 밟았기 때문에 뒤에 말줄임표, 말줄임표 생략을 통한 예언이 될 텐데 어떤 뜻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뜻을 강조하는 겁니까? 나 만족한다. 플러스에 마이너스야? 플러스다. 이런 얘기죠. 매우 흡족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자, 푸른 산처럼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냐라고 했습니다. 크, 지구가 뱅글뱅글 쉼없이 근면 성실하게, 그죠? 근면하게 성실하게 노력하는 꾸준함을 보여주는 지구와 같이 내가 살고 있다라는 거를 둥근 지구를 딛고 있다라는 것으로 표현한 것 같고요. 자, 푸른 산처럼, 자, 비유적인 표현인데 든든하게 지구를 디디고 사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이냐. 현재 화자가 처한 현실 자체를, 자, 다시 형광펜으로 색깔. 아까와 똑같은 거야. 얼마나 숭고한 일이냐, 얼마나 기쁜 일이냐. 긍정적인 수용의 태도인 것인데, 자, 영탄법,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설의법 똑같아. 그리고 비유도 있죠. 비유. 비유적인 표현 여기다 쓸게요. 비유적인 표현. 자, 이걸 통해서 현실에 대한 긍정적인 가치 부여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긍정적인 수용의 태도를 보여주는 표현이 되겠다. 이거죠. 이렇게 사는 거 너무 만족스럽다. 현실이 이렇게 그닥 훌륭하고 안락한 삶은 아니지만은 만족하고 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오는 표현이 뭐야? 뼈에 저리도록 생활은 슬퍼도 좋다. 이제 이게 역설법이라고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게 이제 역설법이에요. 역설법. 왜 역설법이냐? 말이 안 된다, 모순된다, 충돌한다 이거 아니에요. 그죠? 왜냐면은 슬픈 게 어떻게 좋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슬퍼도 좋다. 보통 이제 <laughs> 슬퍼도 좋다라고 하는 주어가 이제 생활은 슬퍼도 좋다. 슬프면 좋지 않죠. 근데 슬퍼도 좋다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말이 되지 않는다. 그러나 고상한 뜻을 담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긍정적인 수용의 태도 역시 마찬가지 여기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들길 자체의 속성은 저문이라고 하는 말이 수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플러스 명암 가운데 암 마이너스. 자, 부정적 현실을 일컫는 말이 되겠죠. 뭐라고요? 부정적 현실을 일컫는 말이 될 겁니다. 자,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 사람. 화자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빨간 펜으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도망가지 않습니다. 현실에 기대고 현실에 발을 디디고 서서 맞섭니다. 아시겠죠? 푸른 별을 바라보자 라고 했는데, 자, 요거 푸른 별에다가 다시 빨간 펜으로 박스 처리하시고 플러스 표시를 큼지막하게 한 번 더. 자, 이게 바라보자라고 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지향의 대상, 동경의 대상, 추구의 대상. 지향한다, 추구한다, 동경한다. 자, 이렇게 말, 말할 수 있겠고요. 어, 어떤 대상이냐 했을 때 현실 이상 가운데 이상이 되겠죠. 앞쪽에 있는 생활, 이건 현실이야 이상이야? 현실. 자, 뒤쪽에 있는 푸른 별은 자, 지상에 있어, 천상에 있어. 천상에 있기 때문에 이상, 여기는 현실. 자, 시어의 대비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겠죠. 자, 시어의 대비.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바라보자. 자, 요거 청유형이야, 명령형이야? 청유형이죠. 청유형의 문장을 씀으로써 화자의 무엇을 드러내? 무엇을 드러내? 어, 의지를 드러낸다. 나 그렇게 살 거야. 어, 선언하듯이 청유형을 쓰고 있습니다. 푸른 별을 바라보는 것은 하늘 아래 사는 거룩한 나의 일과 이거니 라고 끝나고 있거든요. 우, 그렇군. 방금 얘기했던 거, 현실에 발을 딛고 도망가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도피하지 않고 현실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면서 나는 이상을 추구하는 그 몸짓, 그런 반응 멈추지 않겠다. 이제 이런 뜻이 되겠죠. 자, 형광펜으로 색깔하겠습니다. 여기 거룩한 나의 일과다. 나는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겠다라는 선언이겠죠. 플러스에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거룩하다. 그래서 이렇게 푸른 별을 지향하면서 이상을 추구하는 것, 이상을 추구하는 모습, 이런 삶의 방식, 여기에 가치 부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긍정적인 것으로 가치 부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음.
됐습니까? 어. 자, 그러면은 이런 정도로 작품 분석 마치고요. 야, 현대시는 한 컷 정리와 작품 분석 함께 보아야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너스 현실에 굴하지 않고 플러스 이상을 추구하는 산과 같은 삶, 산과도 같은 삶, 들길에 서서 였습니다. 소설, 수능에 나오는 고전 소설에서 계속 이어.